우리 유튜브 우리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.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조금 준비하고 정리하다가 이제야 말씀을 좀 드리게 됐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의 응원과 관심으로 어느 한 그 대학교의 교수가 됐습니다. 그 서울에 대학교가 있는데 거기에 뷰티과가 있습니다. 거기에서 제가 이제 반을 맡게 됐는데 헤어 크리에이터 반이에요. 그래서 이번 이제 2학기가 이제 시작이 돼요. 9월 첫째 주부터 시작해서 오전에 수업이 되는데 한 학기가 보니까 한 15주 차가 되더라고요. 이제 그 15주 차에 그런 커리큘럼을 좀 이것저것 꾸려봤는데, 일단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이 헤어 쪽도 헤어 쪽 가르치긴 하겠지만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게끔 기본적인 트레이닝을 시켜주는 거거든요. 일단 첫째 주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한국에서 지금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는 게 플랫폼이 세 가지가 있잖아요. 뭐 아프리카도 있고 트위치도 있고 유튜브도 있잖아요. 그런 거에 대한 감성의 이해를 시작해서 그 채널에 대한 방향이랑 그런 아이덴티티나 가장 궁금해하는 뭐 수익 창출 같은 것들, 그래서 중간고사 전까지 이런 미디어 플랫폼에 대한 개념을 조금 알려주고요. 중간고사 끝나면은 실질적으로 그 실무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라이브부터 그런 촬영까지 제가 알려줘서 기말고사 때는 그런 영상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제가 교수님들 같이 하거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나중에 아카데미를 하고 싶다고 방송이나 뭐 영상에서 말을 많이 했는데, 이렇게 먼저 첫 디딤돌이 대학교에서 시작이 돼서 너무나 잘 된 것 같고요. 그리고 제일 기분이 좋았던 거는 학생분들이 이쪽에 대한 관심이 정말 많더라고요. 강의할 때마다 이렇게 조는 사람도 없고 이렇게 집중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 좋았거든요. 네. 제가 이거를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뭐 기회나 아니면은 이렇게 좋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학교에다가 이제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들한테도 혜택이 갈 수 있도록 좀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는데 참 <laughs> 오래 걸렸어요. <laughs> 그래서 건강하게 아프지 않게 일하고 영상하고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기 내면에 있는 것들을, 자기 재능들을, 잘할 수 있는 것들을 모르고 지내는 것보다 끄집어낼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자기 자신을 알고 자기의 재능을 먼저 알기 때문에 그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, 자기를 PR할 수 있는 그런 강의를 만드는 게 저의 첫 번째 목표고, 그 아이들이 사회에 나갔을 때 기업에서 요구할 수 있는 사람이, 인재가 되길 바랍니다.